안녕하세요. 차굴러가유 이지훈입니다. 자, 며칠 내 엄청나게 덥더니 오늘 비가 싹 내리면서 아주 시원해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날씨처럼 아주 시원한 조건의 차량 가지고 나와봤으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차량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요게 멀리서 봤을 때는 그 윗등급인지 아랫등급인지 모를 만큼 아주 디자인이 비슷하게 생겨서 아주 헷갈릴만한 <laughs> 차량인데 디자인 아주 이쁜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자녀분들이나 뭐 사모님분들 사주시면은 그냥 저녁 밥상이 그냥 12첩 반상이 나올 정도로 아주 이제 좋아하실 만한 그런 차량인데, 자녀분들 사주셨을 때도 어디 빨빨거리고 많이 돌아다니시잖아요. 이 차량 연비도 좋기 때문에 뭐 기름값 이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저희가 오늘 준비한 차량 바로 앞에 보이시는 벤츠 C클래스 W205 블루텍 익스클루시브 차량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그 W 바디라서 완전 풀 체인지가 된 차량인데 디자인 아주 이쁘죠? 그리고 익스클루시브 이제 디자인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주 나이스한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간단한 제원으로는 2015년식에 10만 7천 킬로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아주 적정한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완전 무사고입니다. 그리고 엔진, 미션, 뭐 어디 등속 조인트 뭐 이런 데 전혀 누유, 누수, 불량 없기 때문에 안심하고 거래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추후에 성능 보험까지 철저히 받으실 만한 차량이에요. 자, 이 차량 가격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진짜 제가 C클래스를 이제 처음 촬영을 해보는데 C클래스 자체가 이제 조건 좋은 것들이 많이 안 나와서 저희가 잘 안 찍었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 차량을 보고 진짜 눈이 그냥 눈알이 튀어나올 만큼 깜짝 놀라서 바로 끌고 나와봤는데 오늘 말씀드리는 가격은 전국 최저가입니다. 1720만 원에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셔야지 오늘의 차량 가져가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외관 관리 상태 한번 보러 가시죠. 자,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순 백색의 아주 흰둥흰둥한 아주 깔끔한 흰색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에 지금 익스클루시브다 보니까 지금 위쪽에 이제 보이시는 이 벤츠 마크, 아주 너무 이쁘죠? 이 그릴 자체도 익스클루시브 그릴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그리고 요거 위에까지 벤츠 마크가 올라와 있기 때문에 운전하실 때 요거 봤을 때 아주 가슴이 벅차오를 만한 그런 디자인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외관 관리 상태 봤을 때는 지금 전면 유리에 썬팅 뜬 거 없고, 그리고 깨짐 현상, 스톤 칩도 한 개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본넷 광택 상태도 진짜 어디 실기스 한 개도 안 보이고 붓터치도 하나 없이 아주 깔끔한 본넷 상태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광택 상태도 아주 준수하네요. 자, 이쪽 헤드라이트를 봤을 때 데이라이트, 이 독수리 눈을 형상케 하는 벤츠만의 고유 데이라이트 아주 잘 나오고 있다는 거 보여주시고, 이쪽에도 LED 라이트가 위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요거까지 켰을 때 좀 더 나이스한 디자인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위쪽, 범퍼 위쪽, 밑쪽 다 봐도 어디 하나 말씀드릴 거 없이 깨짐 현상 없이 깔끔하게 부착이 되어져 있고요. 범퍼 밑쪽에도 그릴에 크롬 몰딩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세련돼 보이는 느낌까지 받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익스클루시브만의 이 큰 그릴 쪽에 크롬 몰딩이 아주 많은데 어디 하나 말씀드릴 거 없이 뭐 뜬 것도 없고 물때 현상도 없이 깔끔한 익스클루시브 그릴 같이 보고 계시고요. 반대쪽 헤드라이트 상태도 백화 현상이나 습기 차오르는 거 한 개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네요. 자, 측면부로 넘어오시면 어차피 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제치입니다. 뭐 단차나 단색 어디 하나 존재하지 않고 있다는 거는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앞쪽은 한 40% 정도 남아있는 다소 아쉬운 그런 타이어 트레드 가지고 있고, 휠기스는 여기 조그만 요 정도 한 2cm 정도 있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제가 내 짝을 다 확인해 본 결과 요거 지금 2cm 하나랑 저쪽 뒤쪽 조수석 뒤쪽에 좀 휠기스가 있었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측면부 디자인과 관리 상태 한번 같이 한번 보실 텐데 뭐 하나 말씀드릴 거 없어요. 붓터치도 한 개도 안 보이고요. 기스나 있는 거 이쪽 측면은 전혀 없다는 거 말씀드리겠고, 그리고 이쪽 밑쪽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크롬 몰딩이 쫙 들어가 있어서 좀 더 세련되고 고급져 보이는 느낌까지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차체 크기로 봤을 때는 아반떼보다 조금 한 요 정도 더 큰 뭐 그런 느낌을 받고 있는 것 같네요. 자, 이쪽 뒤쪽 타이어 트레드 상태를 봤을 때는 뒤쪽은 그래도 한 60% 그 정도 남아있는 아주 준수한 타이어 트레드 가지고 있고, 이쪽 휠에는 휠기스 전혀 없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방부로 넘어와 봤습니다. 야, 일단 후방부 보셨을 때 무엇가 떠오르시나요? 저는 제가 이걸 멀리서 봐도 제가 중고차 딜러지만 한 50m 떨어져서 보면 E클래스랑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E클래스라고 헷갈릴 정도의 아주 비슷한 디자인을 갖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요거 이 C라는 걸 E라고 여기 작대기만 하나 그어 놓으시면 그냥 누구 뭐 차 잘 모르시는 분들은 <laughs> E클래스라고 속으실 만한 그런 디자인 아주 이쁜 것 같고요. 후면부 관리 상태로는 후방 유리에 기포 뜬 거 한 개 없이 썬팅 아주 깔끔하게 잘 들어가져 있고, 그리고 트렁크 lid 상하단에도 어디 하나 말씀드릴 거 한 개도 없습니다. 아주 나이스한 광택 상태와 안쪽으로 크롬 몰딩 쫙 들어가 있는데도 물때 현상이나 들뜸 현상 전혀 없이 깔끔하고요. 대리등은 뭐 말할 것도 없이 깨진 거 한 개 없이 아주 깔끔합니다. 그리고 범퍼 상하단 여기에 살짝 찍힌 게 있는데 요거는 좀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차피 지금 이거 전국 최저가로 나와서 요거 빼달라 해도 안 빼줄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고, 이 둘둘공이기 때문에 이 밑쪽에도 이렇게 그릴이 크롬 몰딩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뒤에서 봤을 때 좀 더 고급진 디자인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트렁크 관리 상태 한번 봐야 되는데, 트렁크 자체는 뭐 진짜 E클래스만 하다 막 엄청 크다 말씀은 못 드릴 것 같아요. 골프백을 그냥 대각선으로 한 개 정도 그 정도로 해야 들어갈 만한 그 정도 사이즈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뭐 스크래치나 오염 증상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트렁크까지 보셨으니까 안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시죠. 자, 실내로 넘어와 봤습니다. 와, 실내에 방향제도 안 달아놨는데 아주 깔끔하고 좀 향긋한 냄새 아주 잘 나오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일단 익스클루시브이기 때문에 이쪽 앞쪽에 원래 검정색으로 이제 카본 같은 걸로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우드 라인이 크게 들어가 있어서 좀 더 고급지고 세련된 듯한 느낌까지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시동 먼저 켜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스타트 버튼이 준비가 되어져 있고 작은 터치에도 바로 시동이 걸려지는 아주 나이스한 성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앞쪽으로 보시면 2채널 블랙박스와 함께 ECM 룸미러 같이 부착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대시보드 위쪽에는 뭐 하나 말씀드릴 거 없이 아주 깔끔한 대시보드 상태와 그 밑으로 내려오시면 크롬 몰딩과 이 우드와 이 가죽 딱 이 절묘한 삼색의 조화가 아주 나이스한 것 같고 삼위일체가 아주 딱 떨어지는 것 같네요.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 정품 디스플레이 지금 잘 나오고 있는데 작동 상태도 아주 우수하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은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는데 주차 라인 표시선까지 잘 따라오고 핸들을 끝까지 돌리셨을 때도 엔진의 부조 현상은 전혀 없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밑으로 내려오시면 이 벤츠만의 동글동글한 송풍구 같이 보고 계시고, 밑으로는 에어컨 시스템 같이 부착이 되어져 있는데 에어컨을 켜놨는데 아까 좀 한 10분 정도 걸어놨더니 지금 창문 보세요. 야, 이렇게 서리가 낄 만큼 아주 시원한 바람 잘 나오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미디어 버튼들 함께 부착이 되어져 있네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오시면 정품 디스플레이 조그 셔틀과 함께 뭐 이렇게 뭐 볼륨 버튼, 뭐 그리고 뭐 차량 뭐 하는 거 뭐 버튼들 같이 부착이 되어져 있고, 핸들로 넘어오시면 핸들 관리 상태도 아주 준수합니다. 살짝 해진 것 같긴 하지만 그냥 눈 크게 뜨고 봐야 보이는 정도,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쪽으로는 트립 컨트롤러, 이쪽으로는 핸즈프리 버튼, 그리고 이쪽 도어 트림 쪽 보시면 여기에 지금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ambient light까지 잘 나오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부착이 되어져 있고 전동 핸들까지 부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 봤을 때 10만 7천 킬로라는 실주행거리 확인이 가능하시고 경고등 한 개 없이 아주 깔끔한 계기판 상태에 위쪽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장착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이거 뭐냐, 이 익스클루시브만의 이 고급진 실내 옵션과 디자인까지 한번 보셨으니까 앞쪽으로 나가셔서 총평의 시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자, 오늘 저 차굴러가유 이 팀장과 함께 멀리서 봤을 땐 E클래스라고 속을 만한 C클래스 한번 보셨는데요. 역시 E클래스나 C클래스는 W 바디를 이제 보셔야지 아주 이 디자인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오늘 1720만 원에 보여드리는데 진짜 뭐 타 사이트 다 찾아보셔도 요 정도 등급에 요 정도 사이즈를 1720만 원 구할 수 없으실 것 같습니다. 저희가 시운전 해봤을 때도 뭐 경고등, 뭐 하체 떨림 뭐 이런 거 전혀 없고 이상 증상 전혀 없었으니까 빠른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상태 좋고 조건 좋은 차량들로 항상 찾아뵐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댓글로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언제나 열심히 일하고 성실한 이지윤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